안녕하십니까. 주식 전리한 도깨비밸류입니다. 12월 13일 증시 전략, 그리고 간밤에 유럽 증시, 미국 증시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에 우리 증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올려드립니다. 자, 간밤에 미국 증시 3대 지수가 모두 1%대 이상 올랐습니다. 저는 그냥 미국 증시 소소하게 움직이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더 올랐어요. 오르더라도 0. 몇 퍼센트, 내려가더라도 0. 몇 퍼센트 이 정도로 움직일 줄 알았었는데 생각보다 좋게 올랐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이것 때문에 올란 겁니다. 소비자 인플레이션 예상치 생각보다 좀 더 많이 낮아졌다. 자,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1시 30분에 잠을 잤습니다. 요게 1시에 발표를 했는데 요거 발표를 보고 나서 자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낮아졌어요. 5.9. 자, 인플레이션이 뭡니까? 물가 상승. 그쵸? 그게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5.2, 5.2까지 낮아졌어요. 다 6%대, 5. 후반대 그렇게 가다가 5.2까지 낮아졌다. 요거가 발표하고 나서 나스닥 지수는 하락까지 갔었거든요. S&P나 다우 지수는 0. 몇 퍼센트 올랐지만 나스닥은 하락, 보합, 거기서 왔다 갔다 하다 이것이 발표가 되고 나서 나스닥도 1% 이상 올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은 어떻게 움직였는지, 골고루 움직였는지 아니면 어떠한 특정 종목이 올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존스에 속해 있는 종목들은 골고루 올랐다, 골고루 올랐다 보면 되겠습니다. 골고루 올랐기 때문에 특정 종목을 보지는 않겠습니다. 자, 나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테슬라는 급락이 또 나왔습니다. 테슬라는 제가 2022년도 계속 계속 올라가면은 아, 이거 반토막 날 거다, 반토막 날 거다 말해도 그대로 되고 있습니다. 자, 1000달러 넘어갔을 때도 반토막이 됐었고, 그렇죠? 그리고 액면 분할하고 나서도 또 반토막이 날려요. 지금 167달러까지 왔어요. 액면 분할해서 300달러까지 조정이 됐었잖아요. 액면 분할했기 때문에. 근데 150 가면 또 반토막이잖아요. 또 반토막 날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래서 테슬라는 대한민국 투자자가 미국 주식 중에 애플하고 테슬라를 가장 많이 하는 걸 알고 있거든요. 제가 왜 미국 주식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몇 달 전부터 이야기했던 거가 이런 거예요. 그리고 환차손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주식에서도 손해보고 환율에서도 손해보고 그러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한 건데 지금 두 개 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테슬라 급락이 나왔고 어떤 종목이 급등이 나왔나 보겠습니다. 다우존스는 초대형주기 때문에 엄청나게 급등하는 종목은 없어요. 나스닥에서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100% 오른 종목이 있네요. 차이나 조조 드럭스 홀딩스네. 자, 이거는 중국에서예요. 중국에 본사가 있고 뭐 드럭이라고 써 있으니까 뭐 약품, 약 같은 제품을 뭐 유통하는 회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왜 114%가 올랐는지는 저는 아직 보지는 않았습니다. 굳이 뭐 이 회사 우리가 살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바이오 관련 회사들이 제가 어제 12시 정도에 봤을 때는 막 20%, 30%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더라고요. 야, 겨울이 되니까 또 확진자가 늘어나고 또 확진자 말고 영국에서는 어떠어떠한 균이 어린 아이들한테 지금 사망자가 나타나고 이런 소식이 들리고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런 내용은 제가 오후에 한번 더 자세하게 보면서 한번 내용을 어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또 몇십 프로 올라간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37% 올라간 종목이 있네요. 37%. 자, 보건의료죠. 프로필이 보건의료, 뭐 전기전자가 아니고. 자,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의학 관련, 보건의료, 이런 종목들이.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 될 대목이라는 얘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파월 의장 발언이 나오고 나서 지수가 하락을 한다. 방향을 아래로 잡는다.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이 살살 움직인다는 걸 미리 준비하는 거 세력들이. 야, 아우, 증시 나쁘다. 이거 뭐 확진자 늘어난다. 이런 뉴스 올려가면서 이런 종목들 한번 올려보자. 그런 게 살살 움직이기 있는 거예요. 이래서 이 증시는 미리 앞서가야 됩니다. 앞서가야 된다. 저는 가끔 그래서 순환매 차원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겠지? 그래서 미리 들어가 있다, 1, 2주 있다 급등할 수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은 거예요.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제가 오늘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좀 전에 차이나 조조 드럭이나 이런 종목을 보여드린 이유는 이렇게 오른 이유 다 그런 이유에서 오르는 거예요. 그런 이유에서. 자, 이런 이야기는 너무 길게 가면 오늘 아침 시간에 또 시간을 잡아먹고, 자, 그럼 이제 우리 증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수는 우리 증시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않고 요건 지켜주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종가 기준으로 뭐 지난주에는 2350대까지 갔었지만 종가 기준으로 2370대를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럼 오늘 미국 증시 올랐으니까 우리 증시 상승 출발을 하겠죠. 자, 그러면은 골고루 올랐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웬만한 종목들은 거의 다 상승 출발을 하겠다. 그러니까 오늘 증시 나쁘지 않다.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가까지. 그런데 제가 보는 눈은 2400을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는 게 보이는지 아니면은 2400 올라가는 지수를 누르는 힘이 보이는지 이거를 저는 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볼 필요까지는 없고. 왜냐하면 이날 있죠. 이날 금요일 날 보니까 지수는 좀 더 올라가도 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수를 막 저지를 하더라고. 저지를. 삼성전자 이날 하이닉스 종목이 괜찮고 삼성전자 2% 이상 올랐잖아. 그런데도 지수는 별로 안 올랐어요. 오르는 걸 누르더라고.
누르더라고, 세력들이. 그게 보이더라고. 오늘도 그런 모습이 보이는지 한번 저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마감 뉴스에서 오늘 질적으로 종목을 떠나서 지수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금요일날도 누르는, 더 이상 못 올라가게 누르는 힘이 왜 보였냐면, 저는 이번에 파월 의장이 발언하고 나서 만약에 방향성이 우위로 잠시 잡더라도 우리나라 지수는 얼마 전 2500 올라갔죠. 여기까지 막 올라가려고 하는 힘은 이제는 없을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저는 2400, 저항이 이제 2450에 생긴 거예요. 2450. 얼마 전까지 2500이었지만 2450까지 생긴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저는 지수를 올라가는 걸 막 크게 허용하지 않는구나. 이것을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느꼈기 때문에 오늘도 그렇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종목들은 괜찮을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언급해드린 종목, 어제 매수 힌트 드린 종목들이 몇 종목 되잖아. 그 종목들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이 네 종목을 제가 어제 언급해드렸죠. 스튜디오드래곤 이런 드라마 컨텐츠 관련, 뭐 이런 CJ ENM, CJ ENM도 뭐 드라마 쪽에 관련이 있는 종목이고, 이런 종목들은 추격 매수도 한번 해보자. 추격 매수도 한번 해보자 해서 보기 좋게 올라갔고요. 자, 에이스테크나 한국전력, 5세대 이동통신 에이스테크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종목이 있습니다. 모든 종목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대표적으로 보여드린 거고, 한국전력하고 요 장대 양봉 속에서 눌림목에서 한번 매수해보자, 이렇게 힌트 드렸어요. 손절가는 장대 양봉 밑바닥 요 자리 벗어나면 손절이고, 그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 두 종목 장대 양봉 속에서 보는 거고, 이 종목들은 어제 벌써 추격 매수 하자 했는데 보기 좋게 올라서 다행이고, 그런데 이제 와서 오늘도 추격 매수하자, 그거는 저는 이제는 부담이 간다 봅니다. 그거는 본인 선택이지만 이제는 아니지 않나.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오늘까지 어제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적삼봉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보는 건데, 적삼봉이 나오는지 이따 마감 후에 한번 보면 되겠고, 자, 에이스테크나 한국전력은 이 양봉 안에서 내려올 때 눌림을 받을 때 매수하면 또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나는 한국전력 또는 에이스테크 둘 중에 하나 사고 싶은데 어떤 걸 사야 되느냐. 만약에 올라간다면 수익률을 많이 주는 것은 이런 가벼운 종목이죠. 한국전력보다는 얘가 더 좋겠죠. 그러나 안정성 있게 먹으려면 한국전력이 좋을 수도 있고, 그렇다고 에이스테크가 안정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일단 한국전력보다는 가볍죠. 만약에 급등이 나오면 10% 이상도 올라갈 수 있는 거고, 한국전력 10% 이상은 안 올라가잖아요. 급등이 나와도 한 3%대 그렇게 나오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처음 오신 분은 이 종목들 어제 언급해 드렸으니까 어제 아침 영상도 한번 같이 보세요. 어제 아침하고 어제 오후 영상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오늘도 신규 종목을 또 힌트 드리냐? 그건 아닙니다. 뭐 매일매일 신규 종목 힌트 드리면 안 되겠죠. 왜? 종목이 많으면 많을수록 실패 확률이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걸 알고 계셔야 되고, 지난주에 올려드린 종목은 있죠. 그 종목은 제가 또 올려드려야죠. 현대차하고 기아를 말씀드렸잖아요. 현대차, 기아. 지금 제가 매수 힌트 드린 자리에서 소폭 상승 중입니다. 소폭 상승. 그러니까 1% 전후 상승이에요. 1% 전후. 그러니까 이 종목들은 지금 안전한 구간이기 때문에 대형주 좋아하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 예를 들어서 파월 의장의 발언이 있고 나서 만약에 방향성을 위로 안 잡고 밑으로 잡는다면 종목들이 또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든든한 종목들은 지금 삼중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내려가도 조금밖에 안 내려간다. 오히려 올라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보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지난주에 현대차, 기아 매수 힌트 제가 드렸었고, 그리고 어제 스튜디오드래곤, cj enm 어제 추격 매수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드렸는데 보기 좋게 상승이 나왔고, 에이스테크, 한국전력은 장대 양봉 속에서 요 구간에서 한번 매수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어제 1차 매수 하신 분도 있을 것이고 오늘도 하락한다면 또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 만약에 올라간다 그러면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죠. 본인이 야, 어제 조금밖에 매수 안 했는데 오늘 스타트가 상승 시작하네? 그러면 매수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건 본인이 선택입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말할 분위기는 아닌 것 같고 그건 본인이 선택해야 됩니다. 자, 저는 오늘 여기서 줄이고 10분 안에 끝내려고 했더니 11분이 됐네요. 여기서 줄이고 출근길에 잘 들으시고 오늘 성공 투자, 투자는 어제 했으니까 오늘 성공적으로 추가 상승 나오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식전략 도깨비밸류였습니다.